오늘 말씀은 제목은 로뎀나무 아래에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주 옛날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일이었는데 그때 과학경시대회를 학교에서 해서 제가 반에서 대표로 나가게 되었는데요. 그 이제 준비 모임에 가서 이거 이렇게 뭐 준비를 하라 선생님한테 얘기를 듣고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하라는 대로 모범적으로 다 이렇게 준비를 해서 숙제도 잘 내고, 그래서 이제 중간에 모였을 때는 제가 했던 숙제를 가지고 선생님이 칭찬도 했어요. 아, 아주 모범적인 숙제를 이렇게 과제를 잘 해왔다, 아주 잘했다고 하면서 공개적으로도 칭찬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주 내가 잘하고 있구나 생각했습니다. 근데 과학경시대회 당일날 갔더니 생각할 수 없는 점수가 나왔어요. <laughs> 빵점인가 이렇게 하면서 <laughs> 그게 이제 여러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한 두세 문제를 이렇게 응용해서 이렇게 뭐 도르래 뭐 이런 문제였는데 제가 아주 중요한 원리를 모르고 있어가지고 풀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빵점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충격을 받았죠. 아, 과제를 잘한다고 칭찬받았는데 시험은 이렇게 실제에 가가지고 잘 못해가지고 참 당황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내가 당연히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큰 기대를 했는데 예상 밖으로 실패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이 견디기가 힘든 거예요. 저는 아주 작은 예고 저기 큰 충격은 없었어요. 그렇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여러분 인생 가운데 특별히 많이 준비했고 이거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에서 준비도 잘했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칭찬도 받았고 격려도 받았어요. 이거는 성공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실패했을 때, 그럴 때 받은 충격은 굉장히 큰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그러한 일을 만났음을 봅니다. 우리가 지난 본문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어떤 일을 경험했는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과 대결을 했죠. 그래서 승리를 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로다 이렇게 반복해서 외치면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었던 백성들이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게다가 바알 선지자 450명을 다 끌고 가서 다 제거를 했어요. 3년 6개월 동안 내리지 않던 비가 이제 큰 비로가 돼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또 엘리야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아합의 수레보다 그 앞서서 막 뛰어가면서 이스라엘이라는 곳까지 달려갔어요.
이러한 영적 대결을 위해서 엘리야는 3년 6개월 동안 숨어서 얼마나 많은 기도를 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날에 아까 말씀했던 것들이 하루에 다 이루어진 일인데 그런 승리를 거두고 그런 기적을 경험한 후에 엘리야가 얼마나 마음에 기대를 했겠습니까? 아, 됐다. 이제 됐다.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충분히 보였으니 이제 백성들뿐만 아니라 아합 왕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겠지. 그리고 이제는 그렇게 꿈꿨던 이제 우상숭배를 끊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는 우리 북이스라엘이 되겠지. 이런 기대감으로 마음이 아주 부풀어 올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야가 만난 현실은 전혀 생각과 달랐습니다. 충격적이었죠. 1절과 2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누구한테 말했죠? 이세벨 부인한테 딱 말했어요. 그랬더니 이세벨이 뭐라 그럽니까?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아멘. 아합은 이 충격적인 것을 자기가 경험을 했는데 이것을 아내에게 가서 딱 말합니다. 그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고민했던 것 같아요. 아합도 이제는 하나님이 이렇게 여호와께서 이렇게까지 하셨는데 내가 이제 여호와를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아마 생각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이세벨이 아주 독한 아주 그런 사람이에요. 독한 여인이었어요. 그녀 안에는 아주 강력한 마귀가 들어있었습니다. 이세벨은 그 얘기를 듣고 아, 그러면 우리가 여호와를 믿어야겠네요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서 너는 내일 죽을 목숨이다. 내가 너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벌을 받을 거다. 이렇게 엘리야를 협박했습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신 기적을 보더라도 그 기적을 보고 하나님께로 막 돌아오지 않습니다. 마귀에게 붙잡힌 사람은 쉽게 변화되지 않습니다. 우리 모세 시절에 바로를 아시죠? 바로 왕이 10가지 재앙을 만나도 눈 하나 끔쩍 안 했어요. 10번째 재앙을 당해서 장자가 죽자 이제 그제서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데 조금 있다가 또 후회하죠. 아, 괜히 보냈다. 그래서 다시 병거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을 잡으려고 또 추격하다가 결국은 홍해에서 물에 빠져서 다 죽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었죠. 예수님이 일으킨 많은 기적을 보았지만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오히려 미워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을 받고 말씀을 들었어도 소용이 없어요.
이처럼 사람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은 그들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사단 마귀의 악한 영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는 이유도 여기에 많이 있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잃은 양 찾기를 위해서 우리 노방전도를 토요일 날 나갔습니다. 같이 이제 첫 번째로 이번 주 어제 토요일 날 전도를 나갔는데 그때 이제 이 말씀을 나눴어요. 고린도후서 4장 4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데 이 빛을 비추는데 이 마음을 혼미하게 만드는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신, 사단 마귀죠. 사단 마귀가 사람들의 마음속에 딱 있어서 마음을 혼란하게 만들어요. 복음을 들어도 들리지가 않아요. 어지럽게 만드니까. 그렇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해도. 하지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영혼들이 주님께로 나올 수 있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세상의 신 사단 마귀보다 더 강하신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면 그 어두운 데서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될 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성령을 받아라, 그래하고 나와서 증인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에요. 인간의 능력으로 나가서 인간의 지식으로 경험으로 얘기를 해도 이게 마귀의 혼란 앞에서 이길 수가 없지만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학적으로 볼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싶어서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성령을 통하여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고 우리가 믿게 됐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창조주시죠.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했을 때 빛이 생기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얼굴빛에 있는 그 영광을 우리 마음속에 비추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변화시켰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믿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질그릇 같아요. 이 흙으로 만든 그릇같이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그 큰 능력이 우리 안에 그 보배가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나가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능력을 가지고 나가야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이 사실을 잘 보여줘요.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는 우리가 생각만 해도 대단하신 분입니다. 얼마나 큰 능력이 있습니까? 강한 영성, 그 체력, 또 야성 다 갖고 있어요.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일으키는, 죽은 사람도 살리는 그런 능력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강력해 보였던 엘리야도 오늘 3절과 4절을 보니까 그 역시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질그릇같이 연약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세벨이 신하를 보내서 자기를 위협하자 그 얘기를 들은 엘리야는 심한 충격을 받고 두려움과 낙심하는 마음에 사로잡혔어요. 그리고 도망칩니다. 3절과 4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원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한 나이다 하고 그랬어요. 그 엘리야, 그 대단한 그 영성의 사람이 완전히 탈진해버렸습니다. 번아웃이 왔어요. 엘리야는 자신이 기대했던 바가 그냥 무너져 버렸어요. 여러분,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불을 내리는 기도를 하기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의 무너진, 수축된 무너진 그 단을 다시 이렇게 쌓았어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생각하면서 12돌을 정성스럽게 이렇게 쌓았어요. 그 마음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12지파의 그 돌을 세운 것처럼 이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불이 내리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그는 기대하면서 소망을 품고 그렇게 제단을 쌓은 겁니다. 그리고 진짜로 하나님이 불을 내리셨고 3년 6개월 만에 큰 비가 내렸고, 그래서 신이 나가지고 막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합 왕의 수레 앞에서 막 달려가고 그랬던 모습들이 우리가 기억을 하지요. 이제 드디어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큰 일을 이루셨으니 이제는 전에 경험하지 못한 부흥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좋았던 마음이 이렇게 높아졌는데, 하지만 이세벨 왕비가 한번 바늘로 찌르니까 바람 빠진 풍선처럼 그냥 쑥 떨어져 버린 겁니다.
깨닫게 됐어요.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구나. 나는 최선을 다해서 지금 했는데, 최선을 다해서 이 과정을 다 했는데 아무것도 변한 게 없구나. 나도 죽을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이 든 겁니다. 엘리야의 마음에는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계획대로 착착착착 와가지고 그 놀라운 일들도 다 경험했는데 왜 막판에 이렇게 됐을까? 저 이세벨은 과연 변할 수 있을까? 내가 이세벨을 이길 수 있을까? 나는 여기까지 비전을 향해서 달려왔는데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는구나. 나는 이제 무엇을 해야 될까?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앞에 비전이 보이면 아무리 힘들어도 달려갈 수 있습니다. 뛰어갈 수 있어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데 그게 무너져 버리면 이제는 이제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엘리야의 마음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이제까지 초인적으로 살았어요. 그랬던 엘리야의 몸 역시 이제 탈진이 왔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갈멜산에서 영적 전쟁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했어요. 바알 선지자들이 아침부터 막 난리를 피웠고 엘리야는 그것을 이제 보고 있었고 자기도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간절하게 기도를 드렸겠죠. 그것이 끝나고 나서 7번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7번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큰 비가 내리도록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합의 수레 앞에서 그 이스라엘이라는 데까지 뛰어갔는데 그 거리가 약 22km예요. 마라톤이 42.195km인데 22km면 마라톤 절반 코스를 뛰어간 겁니다. 엘리야가. 한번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지도 한번 보여주세요. 저 지도를 잘 보시면 그 동선인데요. 저기 그 맨 위에 보면 시돈이라는 데서 과부의 집에서 숨어 있다가 밑에 갈멜산으로 엘리야가 내려왔죠. 거기서 그 불의 기도로 응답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까지가 갈멜산에서 이스라엘까지가 22km인데 여기를 뛰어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이세벨이 너를 죽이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맨 밑에 보면 브엘세바가 맨 밑에 있죠. 남유다의 맨 밑이 브엘세바인데 거기까지 또 도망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또 광야로 하루길을 더 걸어서 들어가요. 이렇게 사람이 많은 일을 하면 몸이 지칠 수밖에 없겠죠. 엘리야의 몸은 아주 지칠 만큼 지쳤어요. 아주 탈진이 된 거죠.
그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앉아가지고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이렇게 한탄을 합니다. 그리고 나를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옵소서. 넉넉합니다. 나는 다 했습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아마 엘리야는 자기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조상들은 실패했지만 나는 할 수 있어. 나 정도의 기도의 영성과 또 하나님과의 관계라면 여호와의 능력이 나한테 있는데 저 아합과 이세벨 정도면 내가 이길 수 있어. 당당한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그냥 무너져 버리고 나도 별것 아니었습니다. 다 바뀔 줄 알았는데 두 손 들고 이세벨과 아합이 항복하고 올 줄 알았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충분합니다. 나의 생명 가져가 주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그가 잠이 들었습니다. 엘리야가 지칠 대로 지쳐서 잠이 들었어요. 우리도 살다 보면 이런 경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탈진할 정도로 최선을 다했는데 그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는 다를 거야. 나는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나는 잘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으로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나 역시 마찬가지였구나. 나도 다를 게 없는 사람이구나. 이런 실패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내 생각이 곧 하나님의 생각과 같지. 그러면서 내가 도전했는데 결과를 봤더니 하나님 생각은 내 생각과 달랐나 보다. 나는 이게 하나님 생각인 줄 알고 왔는데 이게 뭐지? 어떤 이렇게 알 수 없는, 지금 내가 지금 바르게 가고 있는지 아니면 잘못 가고 있는지조차도 분별이 되지 않는 혼란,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우리가 계획을 세워보죠. 저도 젊었을 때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봤었는데 돌아보면 그 인생의 길대로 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내가 생각했던 계획과는 전혀 다른 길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심지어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난 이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됩니까? 첫째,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다 이해할 수 없음을 겸허하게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생각에 가둬놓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지혜는 지극히 높으시고 지극히 넓으시고 지극히 깊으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실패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길이 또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찾아온 실패와 고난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더 큰 유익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만을 보면 그냥 포기해버리는 것이 옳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아무리 머리를 써도 답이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또 두렵다, 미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면 자포자기하고 정말 최악의 선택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글들을 보니까 저기 광야교회에 그 노숙인들 그런 분들에 대한 글들을 이제 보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다 처음부터 이렇게 실패자들이 아니라 정말 어느 정도는 뭐 대기업도 다녔던 분도 있고 가정생활도 잘했던 분도 있고, 그런데 어느 순간에 현실의 절망을 느끼고 거기에서 그냥 포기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더 이상 제대로 못 살고 그냥 노숙인이 되고 중독자가 되고 그러면서 되는 대로 그냥 살아가 버리는 인생, 그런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삶의 짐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서 그냥 포기해버리는 것입니다. 나는 그냥 이렇게 살아버릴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어떤 계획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 자신만을 바라보니까 도무지 답이 나오지 않고 해결할 수도 없고 너무 실망스럽고 상처되고 낙심되니까 그냥 좌절의 상태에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남의 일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일도 될 수가 있는 겁니다. 한순간에 사람은 그렇게 무너질 수도 있는 거예요. 엘리야는 자신의 계획대로 일이 되지 않자 너무 낙심하고 탈진해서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엘리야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보셨을까요? 너는 그거밖에 안 되니? 라고 정죄하고 책망하셨을까요? 너는 실패자야! 라고 주님께서 손가락질을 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이제까지 했던 수고를 다 기억하시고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인정해 주셨어요. 비록 결과는 엘리야가 꿈꾸던 대로 지금 진행되지 않았지만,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허락하지 않으셨지만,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엘리야의 특별한 열심을 우리 하나님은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실패자라 정죄하지 않으시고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시고 다시 그에게 힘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천사를 보냈어요. 우리 5절과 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아멘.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자고 있는 엘리야를 어루만졌습니다. 이렇게 안마해줬다는 거죠. 얼마나 지쳤어요. 그러나 천사의 사랑의 손길로 안마해줬을 때 이제 엘리야가 깼죠. 그랬더니 구운 떡과 물을 준비해놓고 먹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엘리야가 이제 먹었습니다. 그리고 너 또 피곤하니까 또 누워서 또 자려고 그러는데 천사가 또 와서 그를 또 이렇게 어루만져주고 다시 그에게 또 떡과 물을 주면서 먹어라. 그리고 너는 할 일이 있다. 너는 갈 곳이 있다. 이렇게 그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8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엘리야는 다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실패자야 생각하고 그냥 너무 그냥 좌절해서 누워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지친 엘리야를 어루만져 주시고 먹을 것을 제공하셔서 힘을 주신 후에 또 다른 사명과 비전을 그에게 주기 위해서 호렙산으로 가라. 그리고 호렙산을 갈 수 있도록 그에게 힘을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짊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68편 19절과 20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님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구원이시라 그랬습니다. 그 주님을 찬송할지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엘리야처럼 힘들고 낙심하고 싶고 다 포기하고 싶으십니까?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 한 번 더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가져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께 나의 무거운 것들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예배이고 그것이 기도입니다. 주님께 맡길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해결해 주시고 사망에서 벗어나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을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때로는 우리는 엘리야처럼 아예 일어나지 못하고 쓰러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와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힘이 있다면 여러분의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가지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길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가끔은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결과로 인해서 낙심하기도 하고 절망할 때도 있지만, 그것마저도 사실은 나의 교만함을 깨뜨리고 하나님만을 더 의지하고 한 단계 더 성숙할 수 있는 하나님의 과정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생각하고 바랬던 그 길이 지금 막혀 있을지라도, 그래서 내가 꿈꾸던 그 길에 내가 서 있지 못하더라도 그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지치고 탈진한 상태가 되셨습니까? 많은 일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쉼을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 머무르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의 그래도 훌륭한 영성은 무엇입니까? 로뎀나무 아래에서 정말 죽고 싶다라고 생각되는 그것까지도 하나님께 기도로 아랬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오늘 대예배 때 요나처럼 그 마지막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여러분, 힘든 것은 힘들다고, 좋은 것은 좋다고 우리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고 대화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귀 기울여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여러분을 어루만져 주시고 새로운 음식을 주시고 새로운 비전과 갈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내가 생각했던 그 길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이 계획한 그 더 좋은 길이 분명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열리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넘치는 우리 강경제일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